그러면 오각기둥에 우리 면의 수는 일일이 세보지 않아도 오 더하기 이 이를 통해서 칠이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건 핀 해라. 자,
그렇다면 보세요. 만약에 네모각 기둥의 면의 수를 구할 때 내가 이게 네모나니 네모각형이에요. 그러니까 미래 두 개를 더하면 되기 때문에 네모 더하기 이라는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 거예요. 다 되겠다. 자, 그럼 모서리는 어떨까? 다가 내려오는 모서리 세 개에다가 아래도 세 개가 있네. 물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번에 세면 아홉 개인데 어? 그러면은 세 개씩 몇 묶음이냐? 어? 그러면은 사각기둥은 네 개씩 세 묶음인가? 자, 그럼 사 곱하기 뭐를 하면 돼요? 나. 자, 오각기둥의 밑면의 변의 수는 뭐, 몇 개예요? 다섯 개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밑면의 변의 수가 세 개.
응?
밑면의 변을 더해. 그리고 오 어떻게 해주면 돼요? 곱하기. 세려고 생각하면은 너무 복잡하겠죠, 그죠? 내려오는 거 n개, 아, 이번에는 우리 꼭지점의 수 가보도록 할게요. 꼭지점은 변의 수하고 어떤 건 그럼 얘가 알 수 있어요. 그러면 가 있는 거죠. 아, 그래서 개수는 라는 걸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각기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 위에 다섯 개, 아래도 다섯 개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 오 곱하기 이를 해서 열 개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네모각 기둥으로 맞아요. 네모각 기둥은 우리 밑면의 변의 수가 몇이에요? 네모개 몇 개. 그렇기 때문에 위에 꼭지점이 몇 개, 네모개, 아래 꼭지점이 네모개. 그래서 네모 곱하기 이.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요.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이 부분이 사실은 우리 두 번째 과정에 가서도 똑같이 또 나오거든요. 아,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기둥 자체부터 해가지고 각기둥, 그리고 각기둥의 면, 모서리, 꼭지점의 수를 이 밑면의 변의 수에 관련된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구나라는 걸 기억해주세요. 선생님 이거 너무 어려워요. 이거 어떻게 다 외워요? 자, 안 외워도 됩니다. 각기둥 중에서 막내, 바로 삼각기둥은 그림 그리는 게 그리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 삼각기둥에서 면, 모서리, 꼭지점의 수를 구하는 규칙을 찾아가지고 아, 만약에 네모각 기둥이라면 네모에 대한 식은 이렇게 나오겠다라는 거 우리 친구들의 규칙을 도출해내서 문제에 적용해보면 돼요. 선생님하고 한번 해볼 거예요. 좋아요. 자, 그러면 삼각까지 해봤으니까 선생님 확인해보죠. 각기둥을 찾으세요. 두 입체도형 중에서 각기둥은 지금 왼쪽입니다. 왜냐하면 두 밑면이 서로 평행하고 합동인 다각형으로 이루어진 기둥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왼쪽. 그러면 우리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있는데 선생님하고는 일 번 먼저 해보고 나머지는 우리 친구들 숙제입니다. 자, 각기둥을 찾으세요 라고 했어요. 왼쪽은 이제 나중에 만날 우리 뿔 모양의 입체도형이라고 할 수 있고요. 기둥 모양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게다가 기둥 모양이다 라고만 찾으면 안 되고 두 밑면이 서로 평행하고 합동인 다각형인지도 확인해야 되겠죠. 그렇죠. 삼각 기둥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도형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각 기둥의 면의 수, 모서리의 수, 꼭지점의 수는 밑면의 변의 관련이 있다. 예를 들어 삼각기둥 같은 경우에는 밑면이 변의 수가 몇 개? 삼이다. 그러면 면의 수를 계산할 때는 옆면 세 개에다가 위아래 두 개를 더해서 다섯 개가 되는 거고, 모서리의 수는 세 개씩 세 개, 세 개, 세 개, 세 세트라서 삼 곱하기 삼을 하면 되는 거고, 꼭지점은 위에 세 개, 아래 세 개, 두 묶음이니까 삼 곱하기 이를 하면 된다. 이렇게 계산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삼각기둥이 나왔는데요. 이 각기둥의 면의 수, 모서리의 수, 꼭지점의 수를 각각 구해보세요 라고 했어요. 물론 이건 직육면체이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일일이 하나, 둘, 셋, 넷 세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만 앞을 내려주면 돼요. 내려오는 거 세 개, 아래 세 개. 아, 밑면의 변의 수에다가 곱하기 삼을 하면 되겠구나 라는 거죠. 그러면 이 팔각기둥도 생각해보세요. 상상해보세요. 모서리는 위에 여덟 개, 내려오는 모서리 여덟 개, 그리고 아래로 여덟 개가 있을 거예요. 아, 그래서 바로 팔 곱하기 뭐 해주면 된다? 그렇죠. 삼을 해주면 아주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계산하면 이십사가 나오겠고, 아하, 모서리의 개수는 스물네 개예요 라고 답해줄 수 있겠습니다. 자, 좋아요. 그 다음에 우리 일 다시 삼 번. 이제 우리 친구들 조금 문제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확장되기 시작하거든요. 그냥 단순하게 몇 각기둥에 뭐를 구해봐, 뭐를 구해봐라고 했는데 이 경우는 보세요. 밑면의 모양이 다음과 같은 각기둥에 일단 정체를 우리 찾는 거예요. 했을 때 두 번째 곱하기 이, 열두 개가 되겠다. 될 거고요. 두 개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이 밑면의 모양이 주어졌지만 이번에는 구성 요소의 개수가 주어졌습니다. 그 다음 모서리를 구해주면 돼요. 밑면의 변의 수를 네모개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면의 수는 한 밑면의 변의 수 더합하면 육각형이구나. 따라서 일단 정체 밝혔으니까 이제 모서리 구할 수 있겠죠. 그래가지고 바로 열여덟 개다 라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좋아요. 자, 그럼 이제 우리 연습해볼까요? 하는 이 각기둥을 첫 번 사면 두 번 면은 내 뜻이구나. 그럼 여기에서 네모는 십에서 일을 뺀 팔이라는 거네. 아하, 제 팔, 그, 이, 팔각의 모서리는 이 여덟 개, 네 개, 아래 여덟 개 계속 얘기해주고 있죠?
그렇게 하지 마라.
그래서 밑면의 변의 수 곱하기 뭐 해주면 된다. 그렇죠. 모서리는 곱하기 삼, 꼭지점은 곱하기 이, 면의 수는 더하기 이. 그죠? 자, 그래서 스물네 개로 나옵니다. 따라서 모서리는 스물네 개. 이번에는 면의 수가 아니라 모서리가 스물일곱 개인 각기둥에 꼭지점 몇 개인지 구해보세요 라고 했네요. 그러면 첫 번째, 너 몇 오각기둥 모르니까 그냥 네모각기둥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그렇다면 두 번째, 모서리는 우리 곱하기 몇을 하면 되죠? 밑면의 변의 수 곱하기 이십칠 나누기 삼을 통해 구라는 얘기구나. 아하, 너의 정체가 구각기둥이었어. 그럼 이제 세 번째로는 우리 구각기둥의 꼭지점의 개수를 구해보자. 밑면의 변의 수는 아홉 개가 되는 거고 꼭지점은 곱하기 뭐 해주면 돼요? 네, 아홉 개. 그래서 열여덟 개다. 다 배워지고 있나요? 구해보세요 라고 했네요. 그럼 일단 기둥 많이 해봤으니까 이번에는 뭐 좀 다르게 한번 색다르게. 그럼 밑면의 변의 수가 세모가 되는 거고, 그랬을 때 밑면의 변의 수에다가 곱하기 몇? 삼이에요? 이예요? 헷갈릴 때는 헷갈리면 삼각기둥. 에스오에스 도와주세요. 자, 너 밑면의 변의 수가 아, 위에 세 개, 아래 세 개. 그러니까 삼 곱하기 이를 하면 되었구나. 그래, 밑면의 변의 수 곱하기 이였어. 다시 갖고 오는 거죠. 그래서 세모 곱하기 이가 이십사가. 아, 선생님도 이거 못 그려. 너무 많아. 기둥이었구나. 이렇게 숫자로 쓰고 십이각기둥 이렇게 쓰지 않잖아요. 그죠? 어색하죠. 마찬가지로 변의 수가 많아진다고 하더라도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이제 우리말로 십이각기둥이라고 써줘야 됩니다. 십이각기둥이라면 여기다가 그래서 십사. 아, 따라서 있습니다. 좋아요. 오늘의 마지막 문제. 돼요. 자, 어떤 각기둥이 이름을 써보세요 라고 모서리의 수 구할 수 이제 자, 네모가 기둥의 그러면 이 네모의 값은 십이 된다 라는 거 알 수 있고, 아하, 위에 열 개, 내려오는 거 열 개, 아래 열 개 곱하기 몇 하면 되죠?
똑바로 해라.
삼 하면 되는 거죠.
지금 몇 시야? 지금 몇 시?
이렇게 우리 삼십 개다라는 거 구했으니까 이제 연결해 볼게요.
삼,
어떤 각기둥의 꼭지점의 수가 같아 라고 했네요. 그러면 이 어떤 각기둥은 이번에는 뭐 세모각기둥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어? 몇 시 지금?
자, 그러면 두 번째 내용은 세모각기둥의
잠깐만. 나, 내가 이걸 잘 모르는 거라서.
꼭지점의 수, 수가 바로 몇 개다? 삼십 개다 라는 의미겠다. 따라서 우리 이제 세모에다가 꼭지점은 밑면의 변의 수 몇 배 하면 되죠? 두 배 하면 돼요. 그래서 이것이 삼십이 되는 거니까 아, 세모는 십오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
그 어디 있나?
따라서 아, 세모가 십오니까 십오 각기둥이 되겠다.
이렇게 되어 있던데.
없어, 그게.
근데 우리 지금 여기 쓸 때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
네 핸드폰 어디 있어?
쓰세요? 안 돼요? 안 된다고요. 우리말로 정확하게 써줘야 돼요.
핸드폰 갖고 와 해라.
그래서 십오 기, 둥 이라고 답하는 게 맞습니다.
열 시 십삼 분.
어때요, 우리 친구들? 아, 하나씩 조금씩 점차 늘려가면서 난이도를 높여도 충분히 이렇게 조금씩 늘려가니까 숙지할 수 있구나라는 걸 느꼈죠?
됐어. 맨 공부해라 빨리. 양치해라. 양치 내려 하면까지 너 자라 빨리.
자, 오늘의 미션 클리어 했나 볼까요?
그렇게 안 되지.
자, 미션은 뭐냐면 각기둥의 정체를 발견하였습니다.
아빠 혼난다.
바로 각기둥이란 두 면이 서로 평행하고 합동이
양치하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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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